안녕하세요. 애국시민 여러분, 사흘 남았습니다. 그죠? 우리가 원하는 소식 사흘 남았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100일 넘게 얼마나 많은 고생들 하셨습니까? 답은 나와 있습니다. 그죠? 왜냐? 하늘도 감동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애국 시민들이 정성을 들였는데 하늘이 울고 하늘이 감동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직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우리 애국 시민들이 계시는데 대한민국이 어디 가겠습니까? 일제의 치하에서도 6.25의 폐허에서도 우리가 성공의 역사를 지금까지 일구어왔습니다. 그지요? 그 성공의 역사를 또 이어갈 것입니다. 제가 지난 일요일, 토요일이죠. 거기서도 말씀드렸는데 그 말씀드린 이유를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저 사람들이 급해지니까 희한한 법을 만든다 그래요. 막 헌법을 파괴하는 법을. 그래가지고 뭐 만역을 뭐 넣겠다나 뭘게나. 문형배를 집에 가는 문형배를 집에도 못 가게 하고 그렇게 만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헌법을 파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지켜온 헌법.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죠. 다 그런 거 물 건너갔습니다. 그지요? 사흘 끝나게 되니까 결론은 하나입니다. 다 그런 이유들이 우리가 대한민국을 지키는 이유였고 반드시 지켜야 되는 이유요. 또 대통령이 돌아와 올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지요? 네. 제가 5가지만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는 진술, 증인 다 오염됐습니다. 그것을 독수독가라 그래요. 독이 묻어 있으면 못 쓰는 겁니다. 그죠? 절차가 법적으로 하자가 너무 많습니다. 그것도 독수독가, 독이 묻어 있는 겁니다. 안 되는 겁니다. 그죠? 내란죄, 그것 때문에 탄핵을 한다고 38번 해서 그걸 쏙 빼버렸습니다. 그러면 핵심이 다 빠져버린 겁니다. 동일성이 변경됐다고 그래요. 또 탄핵을 하려면 굉장히 중요한 핵심 요지가 뭐 하나 있어요. 뭐냐? 국민의 신임을 배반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항상 재판 결정문에 국민의 신임을 배반한 게 아니라 국민 지지도가 50% 오르내리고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 그렇지 않습니까? 국민 신임 배반 안 했죠? 그것이 네 번째 이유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는요, 12.3 계엄이 국헌문란이 아니에요. 국헌문란이 아닙니다. 그것은 왜 아니냐? 헌법에도, 헌법재판소법에도 이런 경우에 국헌문란이 해당된다 했는데 12.3 계엄은 거기에 아무것도 해당이 안 됩니다. 헌법과 법률을 아예 소멸시켜버려야 돼요. 그런 게 국헌문란의 경우에 해당됩니다. 헌법과 법률에 의한 절차에 거치지 않고 헌법과 법률을 소멸시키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 국헌문란이 해당된다고 그럽니다. 또 헌법에 의해서 설치된 국가기관을 강압에 의해서 전복시키는 거예요. 전복된 국가기관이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또 해당이 안 됩니다. 헌법에 의해서 설치된 국가기관을 강압에 의해서 영구적으로 폐지시켜버리는 것이죠. 폐지된 국가기관이 있습니까? 네 번째는 아예 권능 행사를, 국가기관 권능 행사를 상당 기간이라도 못하게 해도 이게 또 국헌문란이 해당이 되는데 상당 기간 국헌 권능 행사를 못한 기관이 어디 있습니까? 없지요? 국회는 2시간 반 만에 계엄 해제를 했습니다. 계엄을 선포한 이후에 국회의원이 출입도 됐고 본회의장에 들어가서 계엄 해제 의결도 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죠, 이제. 해당이 아무것도 안 돼. 다섯 가지 아무것도 해당이 안 되는데 당연히 대통령은 돌아올 수밖에 없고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계시길, 여러분들의 힘으로 대통령이 돌아오실 겁니다. 대한민국은 멀리 가지 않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들이 성공의 역사를 만들어 놓은 그 대한민국 성공의 역사를 계속 이어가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그죠? 여러분들 사흘 후에 우리가 반가운 그 소식 믿어 의심치 않고 확신하고 계시죠?
네.
우리가 이깁니다.
네.
우리가 이깁니다. 우리가 이긴다. 한번 세 번 해주십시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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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무효!
탄핵무효!
감사합니다.
자, 우리 박대출 의원님 박수!